자, 우리가 이제 현대 생활과 응용 윤리의 필요성 이렇게 나오고요. 자, 실천을 위한 학문으로서의 윤리학 그랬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음, 제일 먼저 어, 우리는 사실 이제 어렸을 때는 도덕이라는 과목으로 배우다가 그것을 이제 윤리라는 과목으로 배우는 거예요. 도덕과 윤리 비슷한 겁니다. 도덕이나 윤리나 큰 차이가 없는데, 자, 우리가 도덕, 도덕, 착하게 살자. 이게 도덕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자, 착하게. 어, 우리가 이제 바르게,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도덕인데요. 자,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 인간이라면, 네, 인간이 해야 할 어, 도리. 그걸 우리가 도덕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네, 그래서 뭐, 뭐 인간이라면 뭐 이웃을 좀 배려한다거나 아니면 부모님께 효도를 한다거나 이게 인간의 도리 아니냐, 이게 도덕이다, 이렇게 우리가 배워왔던 겁니다. 자, 도덕은 인간으로서 지켜야 될 도리, 바람직한 행동 기준을 얘기하는 거고요. 보통 도덕은 자, 우리가 당위, 당위가 당위 법칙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 당자가 마땅당자, 뭐뭐 해야만 한다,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어른들을 보면 인사를 잘해야지, 그렇죠? 살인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런 건 인간으로서의 도리로 당연한 거죠. 그래서 뭐뭐 해야만 한다, 뭐뭐 해서 안 된다, 이렇게 마땅당자로 당위, 당위성이 참 많이 들어가요. 도덕이라고 하는 것에는요. 그래서 어, 그 사회 구성원들이 그 규범, 규범이라고 하는 게 그 바로 당위를 생각하시면 돼요. 뭐 해야, 뭐 해야 돼, 뭐 해선 안 돼, 이런 것들. 그래서 이 규범이나 가치를 인정하는. 그래서 우리 사회만의 도덕이 있잖아요. 우리 사회에서 인정되는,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게 도덕이고, 그것도 약간은 조금 사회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당위성이 들어가죠. 그래서 자, 뭐뭐 해야 한다라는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도덕이고요. 자, 그러면 이 도덕, 도덕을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체계적으로 어, 이렇게 어, 우리가 그 배우는 것이 이치를 조금 더 그 이론화해서 이치를 배우는 게 윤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도덕이나 윤리나 큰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윤리를 좀 체계적으로 공부한다 그래서 윤리학이라고, 우리가 뭔가를 체계적으로 공부한 학문이잖아요. 학문. 그래서 윤리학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보실게요. 자, 근데 이제 윤리, 이제 윤리라는 단어로 가겠습니다. 윤리. 이때 리자가 이치 리자예요. 이치리. 자, 그래서 이치를 배우는 거예요. 이치, 법칙을 배우는 겁니다. 어떤 이치를 배우냐? 자, 우리 사람, 사람 사이에, 어떤 무리 사이에 지켜야 될 이치? 자, 그런 걸 윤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동양에서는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이치, 도리다. 자, 이렇게 거창하게 얘기를 했는데, 자, 우리 윤리, 그 윤자, 윤리가 요입니다. 한자로 한번 써볼까요? 자, 이게 사람 인자에 무리 윤자가 이렇게 합성어예요. 윤리, 이게 이치 리자지요.
그렇죠? 자, 그러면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무리, 무리입니다. 자, 사람이 모여있는 그 무리 사이에 지켜야 할 사람 사이의 이치다. 이게 윤리란 뜻이에요. 사람 사이에서 지켜야 될 윤리. 아셨죠? 자, 우리 과학 중에 물리라는 과목이 있어요. 물리? 그러면 물리도 이치를 배워요. 무슨 이치? 사물의 이치. 정말 우리 뭐 과학 현상 같은 그런 사물의 이치를 배우는 게 물리입니다. 그러면 우리 윤리잖아요. 윤리는 사람 사이에 우리가 해야 할 이치. 그런 걸 배우는 게 윤리예요. <laughs> 아셨죠? 그래서 어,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이치, 도리 이런 걸 윤리라고 하고 그걸 좀 체계적으로 배우는 학문을 윤리학이라고 하는 거고요. 우리 윤리학이잖아요, 지금. 자, 그러면 서양에서는 어, 서양에서는 윤리가 바로 이 단어에서 왔다고 하는데요. 에토스라고 하는, 그리스 에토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다고 하는데요. 어, 이 에토스 자체도 어, 어떤 사회적인 관습, 뭐 개인의 품성, 뭐 이런 거를 의미한다고 해요. 사회적으로 우리가 관습, 사회적으로 해왔던 거. 네, 그런 거나 뭐 개인의 품성이나, 자, 결국 동양이나 서양이나, 자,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어, 사람 사이에서 지켜야 되는 거, 자, 이런 이치, 이런 걸 윤리라고 한다. 그래서 동서양 모두 도덕적 행위를 하는 거, 결국 그것이 어, 원칙과 규범이 되는 거고요. 원칙과 규범, 규범은 아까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식으로 규범화하는 거, 자, 이것을 윤리라고 합니다. 크게 다르지 않고요. 사람 사이의 어떤 이치, 도덕적인 이치를 우리가 윤리라고 하는 거다. 어, 그래서 어, 서양에선 에토스라는 단어를 뭐 썼다, 그 정도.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유명한 우리 아리스토텔레스, 너무나 유명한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죠. 아리스토텔레스 뭐 자주 등장하실 거예요. 단골 손님이신데, 자, 우리 인간한테는 이성이 있고 정념이 있고 의지가 있다, 이렇게 어, 표현하셨대요. 머리가 있고 가슴이 있고, 그죠? <laughs> 그다음 의지가 있고. <laughs> 그래서 어, 우리 이성이 있고 정념, 마음이 있고 감정이 있고 그다음에 의지라는 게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바로 그 의지가 에토스다라고 표현하셨대요. 의지를 좀 강조하셨고요. 그래서 우리가 윤리에 대해서 도덕, 윤리 뜻이 뭔가 잠깐 살펴봤습니다. 인간의 어떤 이치죠. 인간 사이에서 지켜야 될 이치를 윤리라 한다. 자, 그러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이제 그 정말 중요한 건, 그래서 이 윤리학의 종류를 나누는 게 오늘 핵심이에요. 윤리학의 종류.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윤리에 대해서 개념을 자, 배우셨으니까 윤리학이라는 건 이 윤리를 체계적으로 이제 학문적으로 이제 연구하는 걸 윤리학이라고 한다. 그래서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 이 도덕적인 가치 판단 규범을 연구하는 학문. 한마디로 윤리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다. 그 윤리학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근데 윤리 같은 경우는 뭐가 이제 아까 당위가 들어간다고 했죠. 이건 옳아, 이건 잘못된 거야, 그, 그르다, 옳다, 그르다. 자, 그 다음에 뭐 선하다, 악하다, 이건 착한 거고 이거는 악한 거야. 자, 이런 어, 그런 근거를 제시해주는 그런 걸 연구, 윤리를 연구하니까. 그래서 윤기, 윤리를 연구한 학문이다 보니까 이거는 어, 옳은 일이고 옳지 않은 일이고 이런 근거를 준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 도덕의 본질, 도덕 현상, 도덕과 관련된 모든 걸 연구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데, 행위를 하는데 어떤 근거가 되는, 자, 그런 걸 제시함으로 실천지향적인 학문이 윤리학이다. 어, 너무 거창하죠. 너무 거창하죠? 네, 그래서 그냥 윤리에 대해서 배운 학문을 윤리학이라고 하고요. 네, 이건 그냥 가볍게 넘기시고, 자, 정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부터 자, 이 설명을 잘 들으면 방금 전에 한 말들이 뭔 말인지 이제 이해가 쏙쏙 되실 거예요. 자, 우리 아리스토텔레스께서는 어, 벌써 그 고대에 이렇게 우리 학문을 구별을 하셨어요. 자, 우리에게 우리가 이제 연구하는 학문들에는 두 가지가 있다. 이론 학문이 있고 실천 학문이 있다. 정말 이론 그 자체를 배우는 게 있고 실천해야만 되는 학문이 있다는 거예요. 이론 그 자체 보실까요? 자, 우리가 논리학, 뭐 자연학, 수학 이런 거 그냥 계산하고 많은 거. 뭐 수학을 어떻게 실천하실 거예요, 그죠? 뭐 실천이 필요가 없죠. 자, 논리학, 자연학, 수학, 형이상학 이런 것들은 그냥 우리가 열심히 탐구하고 진리를 발견하고 그냥 공부하는, 우리가 늘 공부라고 하는, 자, 그런 진리 발견과 지식 생산에 중점을 둔 그런 학문들은 다 이론이에요. 근데 자, 어떠한 학문은 반드시 실천을 해야 하더라라는 그런 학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실천 학문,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법이라고 해볼까요? 법. 자, 법이라는 거, 어, 그거 공부를 해요. 어, 법을 열심히 공부해요. 공부만 하면 다예요? 법을 지켜야죠. 그쵸? 법을 안 지키면 뭔 소용이래요? 그쵸? <laughs> 자, 법이라고 하는 걸 지켜야 됩니다. 파란 불에 건너야 한다. 빨간 불은 건너면 안 된다. 자, 그럼 법이 있어요? 자, 그럼 그 법을 알고만 있으면 되나요? 실천을 해야죠. 그 실천 안 하고 그냥 빨간 불에 막 건너가고 이러면 사고 나고 난리 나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건요, 그냥 배, 아는 것에 끝나면 안 되고 실천을 해야 되는 학문이 있더라. 그것이 실천 학문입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그러면 정치도 마찬가지. 우리 정치에서 배우지만 정치도요, 우리가 사실 실천하는 거다 이거죠. 실제로 해보는 거잖아요. 정치라고 하는 것도 어, 우리가 정치 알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의 의견도 제시하고 정치인도 우리가 투표해서 뽑고 이런 것들 다 과정이 필요하고 실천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를 뽑고 선거를 하고 이런 거 다 실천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아는 걸로 절대 끝나지 않는 게 이제 실천 학문이다. 그런데 그러면 윤리, 그 무엇보다도 윤리는 당연히 실천이 들어가죠. 도덕, 어 그래 이런 게 착한 거야. 알기만 하고 실천 안 하면 소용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건 반드시 실천이 들어가는 학문. 그리고 딱 윤리는 벌써 그 옛날부터 어, 실천이 필요한 학문이라고 이렇게 분류를 하신 거죠. 아리스토텔레스도 어, 이렇게 이론만 필요한 거와 이론뿐만 아니라 실천이 필요한 학문을 옛날에 구별하셨어요. 그래서 자 우리가 진리, 지식 발견 이런 것도 당연히 윤리에서 어, 법에서 정치에서 하겠죠. 지식도 발견하고 공부도 하고 하겠지만 실천, 이건 분명히 실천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윤리학에는 기본적으로 그 옛날부터 실천이 반드시 들어간다. 그래서 실천 학문인 윤리학이다 이거죠. 그래서 실, 어, 그래서 어, 우리 실천 학문인 윤리학은 어, 우리 당연히 인간의 도덕적 행위. 자, 도덕적 행위가 우리 연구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어떤 어떤 것이 인간의 그 행위가 도덕적인가? 자, 어떤 게 도덕적이고 도덕적이지 않느냐 이런 걸 맨날 연구하지요. 그죠? 네, 그리고 도덕적인 그 행위를 하려고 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어, 인간의 도덕적 행위가 도덕적 차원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갖춰야 될 조건과 기준을 또 탐구를 합니다. 그러면 어, 이게 도덕적인 행동이야. 이건 도덕적인 행동이 아니야. 그럼 도덕적인 행동이 되려면 어떤 걸 해야 될까? 기, 기준? 뭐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는 거고요. 탐구를 하고. 그래서 자, 우리가 어떤 삶, 어떤 삶을 지향하냐면 가치 있는 삶입니다. 자, 우리가 기왕이면 우리가 태어났잖아요. 그죠? 물론 다들 행복하게 살고 싶겠죠. 당연히 행복은 바탕이라면, 자, 기왕이면 그 행복하면서 또 이제 우리가 가치 있는 그러한 삶의 방향을 주는 게 바로 이제 실천 학문인 윤리학이다. 자, 우리 윤리학에서 이제 실천을 강조합니다.